K리그 위닝일레븐9 아시아 챔피언십.
자, 승리를 갈망하는 전국의 4,300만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삼성하우젠 올스타전 중부선발 대 남부선발. 자, 오늘은 해설가의 신성 서영욱 씨가 자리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최고의 캐스터와 함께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자, 오늘 K리그 올스타전이 열리게 되는데요. 이 별들의 잔치라고도 하죠. 팬, 스타 플레이어, 그리고 구단 모두가 만드는 그야말로 축구잔치입니다. 자, 팬들께서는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올스타전을 통해서 K리그에 더 많은 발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리고 한 말씀 더 드리자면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자, 움직임이 아주 절묘합니다. 공 이어받는 이관우. 좋은 패스입니다. 양팀 선수 볼 경합. 자, 문제 슛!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좌측에서 만들어보지만 볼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박진섭, 김두현. 한번 잡으면 좀처럼 뺏기는 선수는 아닙니다.
잘 들어갔었는데요. 2% 부족합니다.
이관우. 볼 터치라인 벗어납니다. 남부선발 던질 준비합니다. 유상철, 이정효. 일단 뒤로 돌립니다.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자, 올릴 수 있는 기회. 자, 여기서 올라갈까요? 같이 떴습니다. 정경호. 자, 득점 기회 될 수 있는 지역까지 연결됐었는데요. 볼 받지 못했습니다. 박주영. 왼쪽으로 갑니다.
연결 아주 좋습니다.
박주영. 김대의. 한 번에 연결 좋았습니다. 슛! 아슬아슬하게 넘어갑니다. 자, 방금 전 플레이 정말 아쉬운 순간 아닙니까?
좋았습니다. 시작이 반이거든요. 끝까지 결과 잘 지켜보겠습니다.
아, 전반 15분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뚫고 들어갑니다.
밀집 수비를 매끄럽게 빠져나옵니다.
최성용. 자, 패스 받는 이관우. 자, 우측 돌립니다.
절묘한 타이밍입니다.
자, 문전 노마크 기회. 아, 파울 판정이 납니다. 네, 빠른 역습.
네, 역습으로 계속 상대를 괴롭히고 있죠.
산토스. 최진철. 자, 패스 받는 윤정환. 옆으로 살짝 빼봅니다. 좌측 공격해 들어갑니다. 이관우. 자, 패스 차단되었습니다. 자, 자리 잡고 있는 윤정환. 자, 볼 컨트롤 아주 좋습니다. 윤정환. 자, 자기 팀 선수 찾고 있습니다. 자, 뒤에서 달려 들어옵니다. 이장관 옆으로 움직여 봅니다. 양팀 선수 볼 다툽니다. 슛! 자, 손으로 걷어냅니다. 자, 쳐낸 볼 라인 벗어납니다.
거의 들어가는 걸 막아냈습니다. 네, 오늘 알찬 내용의 경기 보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안쪽으로 발리슛! 펀칭!
아, 예, 보시는 것처럼 정말 멋진 플레이 나왔습니다.
조용형, 김은중, 김두현, 박진섭 문전 쇄도에 들어옵니다. 자, 돌파 되지 않습니다. 김정우, 자, 파울입니다. 이정효, 남부선발 좌측에서 뚫고 들어갑니다. 아, 네, 저건 위험한 플레이입니다. 박진섭, 여전히 볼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토, 김정우 드로인, 이장관 우측 공격해 들어갑니다. 이장관 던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재빨리 이어줍니다. 마토, 이관우, 김대의 수비 뒤로 살짝 돌파. 수비 뒤로 돌아갑니다. 자, 문전 겨냥 흘러죠.
콤비 플레이가 아주 일품이네요.
헤딩슛! 코너킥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홈에서 세트 플레이 오늘 처음입니다. 자, 골대 정면 헤딩! 왼쪽으로 보낸 볼. 고종수 일단 옆으로 움직여 봅니다. 이정효, 이장관 우측 돌파에 들어갑니다. 이장관 자기 팀 선수 찾고 있습니다. 길게 연결. 자, 이번 패스 너무 길었습니다. 김두현 왼쪽으로 돌립니다. 전반전 종료 휘슬입니다. 전반전 마쳤지만 아직까지 득점 없는 상황 아닙니까?
뭐 이거다라고 생각하는 장면은 많이 있었습니다만요. 득점까지 있었다면 금상첨화였을 텐데 뭐 후반전에는 골이 나오겠죠.
그렇군요. 네, 그럼 후반전에는 어떤 전략으로 경기를 하게 될런지요. 자, 후반전이 기대됩니다. 전반전 끝. 자, 후반전 시작을 알리는 휘슬이 크게 울렸습니다. 자, 전반에서는 기대하던 득점 장면을 볼 수 없었는데요. 자, 후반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뒤에서 달려 들어옵니다.
빨리 끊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드리블 타임이 너무 길어요.
자, 여기서 공 뺏겼습니다.
빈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팀워크 좋습니다. 자, 문전 겨냥 흘러죠. 왼쪽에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자, 볼을 올리겠습니다. 보시죠. 김두현 띄워준 볼. 자, 밖으로 처리돼 나온 볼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기대해볼만 합니다. 문전 한가운데.
아, 네!
자, 보십시오. 앞쪽에 3명 있습니다. 자, 골키퍼 잡았습니다.
정경호 옆으로 움직여봅니다. 아, 좀 심했습니다. 너무 길었습니다. 박진섭. 양팀 선수 볼 경합. 코너킥이 됐습니다. 자, 공 차는 선수 고종수. 안쪽 들어옵니다. 자, 골키퍼 잡았습니다. 역습 노립니다.
아, 경기장 보는 시야가 참 넓어요.
상대의 허점을 파고드는 빠른 역습.
네, 역습으로 계속 상대를 괴롭히고 있죠.
빈 곳으로 넣었습니다. 차단당했습니다. 뺏어냈습니다. 한 번에 연결 좋았습니다. 스로인에 의한 절호의 공격 찬스를 맞았습니다.
아, 잘 들어갔었는데요. 2% 부족합니다.
자, 심판 파울 선언합니다. 자, 이 위치에서 준비하고 있는 선수는 고종수.
아, 정말 패스 좋았는데 아쉽죠.
아, 좋은 프리킥 찬스 안타깝게 놓치고 말았습니다. 자, 앞쪽으로 윤정환. 자, 패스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골키퍼 잡았습니다. 마토, 이관우. 빈 곳으로 질러줍니다. 박주영. 아, 위험한 지역 휘슬 울렸습니다. 뒤에서 달려들어옵니다. 자, 이번 골로 승기를 잡아 나갈 수도 있습니다. 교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네, 좀 선수 교체하는군요. 자, 이번 교체로 팀의 활력을 불어넣었으면 합니다.
자, 남부선발 공격진에 약간의 변화를 줬습니다.
공격진의 흐름을 변화시키는 플레이로 상대 문전을 위협하겠다는 게 이번 교체의 의미죠.
프리킥 슛! 자, 이번 슛 정말 아쉬운 순간 아닙니까?
아, 이번 슛은 좀 신중하게 처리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강하게 남습니다.
자, 뒤에서 달려들어옵니다. 김병지, 고종수, 이정효. 뒤로 다시 돌립니다. 앞으로 넣어줍니다. 후반 30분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판단이 좀 늦었죠.
자, 한 번에 전방으로 이었습니다. 네, 호수비 보여줍니다. 김병지. 또 한 번 헤딩. 산드로. 윤정환. 빈 공간 잘 봤습니다. 앞으로 넣어줍니다. 뒤에서 달려 들어옵니다. 가볍게 패스. 자, 역습입니다.
한 박자 빠른 템포의 공격.
남부선발 볼 잡고 있습니다. 유상철. 조금 길었습니다. 자, 볼 뺏기지 않습니다. 김대의. 한 번에 연결됐습니다. 네, 패스 쫓아가지 못합니다. 골키퍼 처리합니다. 박진섭. 왼쪽으로 줍니다. 김대의. 중부선발 볼 돌립니다. 좋은 위치에서 받았습니다. 여전히 볼을 가지고 있습니다. 볼 이어받는 김정우. 볼 따냈습니다.
아, 잘 들어갔었는데요. 2% 부족합니다.
이것만 잘 넘겼으면 득점상으로 갈 수 있었는데요. 정말 아쉽습니다. 김두현. 오른쪽으로 가볍게 슛! 골! 골문을 가르는 골! 경기 종료 직전! 중부선발! 승부 결정짓는 중요한 골입니다. 박주영, 모두가 기다리던 첫 골 뽑아냈습니다. 경기 균형이 기울어졌습니다. 침착하게 한 골 성공시켰습니다.
아, 예, 여기 저런 골. 선수들 사기를 높여주는 효과를 내죠.
네, 확실하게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좋은 플레이 보여주는군요.
득점 장면 카메라 포착이 아주 좋았습니다. 중부선발, 시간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정말 천금 같은 골입니다. 자, 뒤를 보지 못했습니다. 자, 앞쪽으로 패스할 곳을 찾고 있습니다.
밀집 수비를 매끄럽게 빠져나옵니다.
네, 빠른 역습.
아, 경기장 보는 시야가 참 넓어요.
자, 심판 파울 선언합니다. 김은중 여전히 볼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뒤를 보지 못했습니다. 박동혁에게 보냅니다. 롱패스. 휘슬 울리며 경기를 마칩니다. 1대0 중부선발 한 골차 승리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네, 보통 경기 끝나기 5분 전이 아주 마의 시간대라고 불리는데 역시 이 시간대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서포터들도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네, 오늘 경기 기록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부선발 슈팅 횟수를 보면 상대보다 좋은 경기를 펼쳤죠?
그럼요. 전반 때는 이 슈팅을 한 장면이 상당히 많이 보였었죠.